어제 그저께 분봉해 놓은 거 이런 데서 역봉 돌아온 거 이런 통을 골라서 해야 됩니다. 들어가요. 안녕하세요. 산골 자유농부입니다. 예, 오늘 점심을 먹고 봉장에 지금 와서 오늘 또 봉장에서 할 일이 있어서 지금 왔는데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냐면요. 저희가 이제 요 줄이 원래 여왕들이 있던 구황이죠. 그러니까 여왕들이 들어있는 요 벌통들 줄인데 요걸 가지고 이제 분봉을 전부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렇게 분봉을 시키고 또 저 위에 줄도 지금 요거도 분봉이고 앞으로 이제 이쪽 뒤에 통 나눈 거 하나 둘 세 줄도 다 분봉 시킬 거고, 분봉 시켜서 지금 요건 빈통입니다. 저거는 요거 다 넣을 거고 이렇게 세 줄은 들은 통인데요. 제가 이제 어제도 저녁에 요 앞줄은 괜찮은데 벌이 저녁 때 되면 다 들어가니까 낮에는 낮놀이 하는 벌들이 워낙 많아서 벌 군사를 잘 파악이 안 되니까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봅니다. 이 분봉 째 놓은 거를 분봉 시켜 놓은 통을 아침 저녁으로 분봉시키고 그 이튿날 바로 이틀 안쪽에 될 수 있으면 그 이튿날 보는 게 좋겠죠. 저녁 때 벌 다 들어갔을 때 딱 열어보면 뚜껑을 살짝 열어봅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27일 날 분봉시켰는데 이거는 여왕이 있는 벌입니다. 여왕이 있는 벌이 쭉 갖다 놓은 거예요. 3장. 예? 27일 날 이제 변성왕대 유도 2장짜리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를 보고 참고해 가지고 뚜껑을 다 열어봐요. 뚜껑만 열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분봉시킬 때 비닐을 다 쳐놨기 때문에 벌이 못 나와요. 안 나오고 요즘도 이제 분봉을 시켜 놓으면 군사가 약한 거는 아침 저녁 기온이 조금 차기 때문에 아직도 비닐을 사용해서 비닐 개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열어서 보면, 뚜껑 열어서 보면 벌이 어느 정도인지 알거든요. 그래서 벌이 좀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어야지 요쪽 줄로 원래 있던 줄로 벌이 전부 다 일벌들이 역봉이 돼 가지고 돌아와요. 돌아오면은 이쪽에서 여왕이 태어난다고 그래도 벌들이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 꿀 채집도 채밀도 꿀도 제대로 못 가져오고 못 가지고 들어오고 벌들이 굉장히 세력이 약해지는 거지, 급격히. 그래서 요 줄은 지난번에 다 채워놨습니다. 채웠는데 어제 저녁에 보니까 요 위에 줄 이제 27일 날, 28일 날 분봉한 게 있는데 또 이것도 보니까 벌들 숫자가 상당히 많이 역봉들이 돌아왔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왕을 띄어서 저쪽으로 갖다 놓고 위쪽이나 이쪽에 갖다 놓고, 여기는 이제 변성왕대 유도한 거나 왕대 달린 거, 그 다음에 왕대나 여왕을 갖다 넣을 거, 이런 통들만 여기다 놓는데 날짜를 전부 써서 놓는데, 어제 보니까 저 위에 통이 내검을 해보니까 뚜껑만 열고 살짝 살짝 저녁 때 보니까 확인해서 제가 지금 다 점을 찍어 놨어요. 표시를 해놨어요. 매직으로 점을 딱딱 찍어 놨어요. 점 찍혀 있는 게 저 위에 통도 또 9통이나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벌 세력이 좀 약한 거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벌 우선 많이 있는 붙은 통들 전부 제가 이제 왕대 이 소비가 5장 들었다는 걸 이제 써놓은 거예요. 이게 지금 벌들이 원래 2장씩 이렇게 띄워놓은 건데요. 이 전부 역봉이 같은 봉장에서 하니까 되돌아와서 이렇게 붙은 거예요. 이거는 변성왕대 27일 날 띄워놓은 게 지금 2장에서 4장 됐다가 6장이 됐습니다. 6장. 이거는 증소를, 왜냐하면 증소를 벌이 집이 좁으니까 또 증소도 계속 해주면서 유지를 해야 되니까, 예, 증소를 계속, 이거는 이제 소비광으로 넣어준 거예요. 소비장을 분봉시킬 때 원래 소비장을 많이 쓰는데, 예, 벌 집 짓기도 좋고 이미 집을 지어 놓은 조소를 해 놓은 소비장을 많이 쓰는데, 예, 저런 거는, 예, 소비광을 새 집을 넣어준 겁니다. 새 집을 이런 거는 추가로 넣어줄 때. 그래서 어제도 몇 개 넣어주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 낮에는, 이런 데서 27일 날 했으니까 아직 왕이 태어나진 않았겠죠. 오늘이 5월 1일이니까 지금 5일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지나고 8일째 되는 날 제가 내검을 해서 왕대 좋은 거 하나만 두고 다 띄어내라 그랬잖아요. 뛰는 날이 아직도 5월 한 5일쯤 돼야 되는데 내일 모레 비도 온다 그러고 지금 내일 모레부터 비가 또 3일 동안 옵니다. 여기는 아카시아 채밀을 한 5월 5일부터 시작이 될 것 같은데 비가 3일 동안 온다 그러니까 이 벌 하시는 분들 큰 걱정입니다. 지금 아카시아 꿀을 놓치면은 벌 하시는 분들은 상당한 타격이 오거든요. 꿀 채밀도 제대로 안 되고 1년 농사를 망치는 거고, 아카시아 꿀을 채밀을 할 시점 돼 가지고 비가 3일 동안이나 온다 그러니까 큰 문제죠 지금. 그래서 저는 분봉 위주로 원래 나갈 거기 때문에 지금 소문 앞에 이렇게 많이 붙은 벌을 우선적으로 열어볼 겁니다. 그래서 여왕이 아직 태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왕대가 있으면 될 수 있는 대로 표시해 가지고 하나만 놔두고 좀 뛰면서 많이 빼서 소비를 저 앞에 갖다 털어줘야 됩니다. 직접 털어주면 얘네들이 집으로 들어가겠죠, 빨려서. 그렇게 하면은 역봉으로 안 돌아와요. 그래서 그 방법을 써서 오늘 그 작업을 할 겁니다. 예, 낮에 지금 오늘은 날씨도 굉장히 좋고 바람이 일체 안 불어요. 오늘은 조용합니다. 예, 저 산에 나무 끝도 안 흔들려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최고, 원래 들어서 최고 좋은 날씨 같아요. 바람이 안 부니까 일단 바람이 안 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작업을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문 앞에 많은 벌 이 통부터 한번 열어서 저쪽으로 이제 군세 고르기죠, 군세. 그러니까 벌 지원을 좀 해줘 보겠습니다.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하고도 꽉 찼네요. 여기 지금 낮에 일벌들이 나가서 난놀이 많이 나가고 이게 활동을 많이 하는데도 여기까지 지금 넘쳤어요. 넘친 거 보니까, 예, 이렇게 소비장을 3개 이상을 4개를 지원해 줬는데도 처음에 2개에서 4개를 넣었는데도 역봉들이 많이 돌아오니까 꽉 차네요. 꽉 차. 이런 거는 일단 내금을 하고 지원을 해줘도 됩니다. 충분히. 저기 갖다 털어 주겠습니다. 자, 들어가 봐요. 내금도 하고 내일 모레 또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오늘은 약식으로 내금도 하고요. 예, 여왕이 태어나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내금도 하고, 으차, 아유, 꿀 찬 거 보세요. 자, 군사가 많으면 이렇게 꿀도 많이 채우고 화분도 많이 갖고 오고, 예, 뭐 봉판하고 다 엉켜 있네요. 엉켜 있어. 자, 여기 왕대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얘가 27일날 변성왕대 다른 거, 왕대 달았죠. 변성왕대였었는데 왕대 많이 달았죠. 이렇게 지금 이 두 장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쪽을 보고 좋은 왕대면 놔두고 다 뛰겠습니다. 많이 달죠? 엄청 왕대 갖다 다루나 뭐 변성왕대도 좋은 거 고르나 똑같습니다. 저거 다 뛰고요. 왕대 다 띄워주고요. 내일 모레 최종적으로 8일째 되는 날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전부 왕대 짓는 거예요. 여기도 왕대, 이것도 왕대. 지금 벌써 한 6개 정도 떼어냈는데 이쪽에 거 좋은 걸로 하나 두겠습니다. 아이고, 많이도 쉬워요. 왕대 여기도 하나. 자, 안 좋은 거부터 다 띄겠습니다. 안 좋은 거부터. 요거가 좋겠습니다. 요거 두 개 띄고요. 요것도 띄고요. 어디 갔지? 요것도 띄고, 요것도 띄고, 요것도 띄고, 요거만 놔두겠습니다. 요거 요 옆에 또 있네요. 살짝 띄고 보자. 요거 숯벌집, 숯벌이 거의 안 보여. 그러니까 요거만 놔두고, 요거만 놔두고. 근데 숯벌들은 통이 많기 때문에 다 띄어도 됩니다. 숯벌들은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요. 자, 이렇게 하나만 두고 일단 정리는 됐어요. 예, 먹이도 많이 있네요. 먹이도. 예, 군사가 많으니까 먹이도 많이 있고. 자, 여기서부터 이제 새로 끼워놓은 건데 이제 조선을 다 했고 꿀을 채워놨습니다. 먹이장으로 전부 꿀 채워놨어요. 그런데 꿀장은 내비두고 요거 세 장을 이제 지원을 저쪽으로 해줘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꿀장이네요. 야, 꿀이 올해는 많이 들어오네요. 꿀이 지금 여기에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꿀을. 아, 요거는, 꿀을 또, 이것도 꿀 한 반 채워놨네요. 반짝반짝하죠? 예, 반짝반짝 한 반 정도 찼습니다. 아, 역시 군사가 많으니까요. 이거는, 예, 아우, 이거 어제 넣어준 건데, 어제 한 장, 마지막에. 이것도 뭐 꿀을 한 5분의 1은 채워놓은 것 같아. 자, 이거 두 장을 가져가서 일단 털어주겠습니다. 일단 털어주고 오겠습니다. 한 장씩 들고 갈까요? 꿀장을요. 한 장씩 들고 가서 털어주겠습니다. 자, 이걸 하실 때 여왕이 있거나 왕대를 달아놓은 지 한참 되는 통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왕이 딸려갈 수가 있고, 예, 이런 거 어제 그저께 분봉해 놓은 거, 이런 데서 역봉 돌아온 거, 이런 통을 골라서 해야 됩니다. 들어가요.
그리고 털고요. 꿀장이 여유가 있는 그런 꿀장은 꿀장을 또 지원해 줘도 됩니다. 꿀장이 없는 데는 벌이 군사가 적으면 꿀장이 얘네들이 꿀을 많이 못 가져오거든요. 관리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이것도 이렇게 털어주고요.